작년에 두 번의 선발 등판과 지난해 한 번 선발 등판이 있었는데 뭐 계속 이제 불펜 투수로 뛰면서 가볍게 보지 않을 거예요.
아하, 예.
네.
비껴 맞았습니다. 중견수 달려 나옵니다. 중견수가 재빠르게 달려 나와서 정수빈의 타구를 잡았습니다. 2-2. 유격수 방면 유격수 잡았습니다. 1루 송구가 약간 빗나갔습니다만은 정확하게 1루 밑에 들어갔습니다. 강승호 유격수 땅볼 투아웃이 됐습니다. 최근에 입단하고 있는 젊은 투수들 3루 땅볼, 오, 3루 잘 잡았습니다. 1루, 1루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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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됐습니다. 좋은 수비가 나왔습니다. 허경민 3루 땅볼로 물러나면서 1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 마무리가 됐습니다. 양팀의 1회 초와 1회 말 공격 모두 3자 범퇴로 마무리가 됩니다. 2회 초 삼성 라이온스의 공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잠실입니다. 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삼진 아웃. 오, 김재현을 바깥쪽 변화구로 삼진 잡아내는 김윤수였습니다.
우타자는 60%를 헛스윙.
유격수 잡았습니다. 1루 1루 강하게 뿌려서 김민혁을 잡았습니다. 몸쪽 공을 잡아당겼습니다. 우익수가 위치를 잡습니다. 우익수 박세혁의 타구를 잡아냅니다. 박세혁 우익수 플라이로 물러납니다. 민재입니다. 높은 공, 아 지금은 스윙이 됐죠. 예, 헛스윙이 됐습니다. 전민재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원아웃이 됐습니다. 다시 1루 주자 스타트. 유격수 정면 유격수 라인 드라이브에 걸렸습니다. 그대로 주자를 태그하면서 아웃 카운트를 잡아냅니다. 한번 도전을 해서 좋은 모습 좀 보였으면 그런 생각이 듭니다. 2루, 2루에서 아웃이 됐습니다.
야, 지금 이병헌 선수의 2루 송구는 와우, 놀라운데요.
2구째로 맞습니다.
또 기록했어요.
헛스윙 삼진으로 물러나는 김민혁 선수입니다. 지금은 거의 한가운데 오는 공에 타이밍이 좀 맞지를 못했습니다.
좀 더 성장을 하면 아무리 이제 투 스트라이크 이후라도 저 정도의 한가운데 공은 또 앞으로 이제 그라운드 안으로 어떤 결과들이 또 나와야 되겠죠.
허리 빠지면서 3루 잡았습니다. 1루 힘없는 타구 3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양석환의 타이밍이 빼앗깁니다. 양석환은 3루 땅볼로 물러납니다. 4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 잔루 1루와 2루. 유격수 다시 잡아서 1루 1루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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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프됐습니다. 첫 번째 포구 실패 이후에 다시 잡아서 던졌습니다만은 박세혁의 발이 조금 더 빨랐습니다. 박세혁 1루까지. 아, 볼이 뒤로 빠졌습니다. 그 사이 1루 주자 2루까지.
자, 지금은 이제 볼 데드 상황이기 때문에 1루 주자 박세혁 선수 다시 1루로 돌아가겠죠.
느린 그림 일단 한번 보시죠.
네, 스윙한 이후에 이제 몸에 맞았죠. 네.
양찬열입니다.
높은 공의 헛스윙 삼진 아웃. 양찬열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원아웃이 됐습니다.
있었기 때문에 오랜 기간 좋은 성적을 낸 거죠.
3루 잡아서 2루, 2루에서 볼 빠졌습니다. 볼이 뒤로 완전히 빠져나갔습니다. 1루에서 주자는 3루까지. 주자 1루와 3루가 됐습니다. 지금 1루 주자 스타트가 빨랐음에도 불구하고 강하늘은 2루 선택.
그렇죠.
그러나 그 공이 뒤로 빠져나갔습니다.